장기자한테 아야 그냥 저는 실전 바로 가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DC컵 1차 스테이지가 열렸다고 하길래 한번 20레벨까지 등반을 해볼 생각이고요. 3주년 이벤트로 받은 싱귤레리티 로얄을 한번 써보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 5시간 10시간 그렇게까지 안 걸려. 내가 봤을 때는 한 3시간이면 충분해. 와, 진짜 간절하게 부탁할게. 내가 이렇게까지 부탁할게. 아, 아폴 먼저야? 조졌다. 에휴. <laughs> 아니 요즘 유희왕 보면서 느끼는 거, 데몬 스미스 왜 만들? 아, 예, 빨리 센츄하고 저거 나오면 안 되나? 데몬 스미스 얘네들이 먼저 나올 이유가 없는데. 어? 아씨, TV. 아, 잠깐만. 아니, 아, 가디언님. 아, 가디언님 이거 아니죠. 아, 진짜 아니죠 이거는. 아, 가디언님. 스몰월드. 너 이거 안 막으면은 우라라 가져온다. 오케이, 우라라 가져오겠습니다. 이거 디펜서 그냥 버릴게요. 어차피 가디언이 지금 패 잡혀가지고 소환 못하거든. 가치리를 해가지고. 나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하루 우라라다. 다이어를 보낼까? 그냥 아리언을 보내고 다이어를 가져오는 게 맞겠다. 그냥 아리언 보내자. 뭐야, 증지야? 설마 증지인데 아낀 건가? 근데 아꼈으면, 와, 너는 이거 맛 좀 봐야겠다. 우라라야 우라라. 아, 너는 이거 스몰드로 이거 우라라 가져가 이거. 아, 그래, 모를 수 있지. 시그마 소환합니다. 아닌가? 아, 다이어 보낸 게 맞았나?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리온 같은 거 가져오면 한 장 추가되는데. 일단 이러고 그냥 가디언을 하고 아디온을 가져온 게 맞았겠다. 그게 맞았겠다. 근데 뭐 크게 달라질 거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서 트랜스를 받고 이러면 링크 디코더도 나오고 트랜스로. 근데 이거 파이어월을 잘 쓰면은, 아, 파이어월 정말 잘 쓰면 될 것 같은데. 난 쥐고렘을 할게요.
여기서 Firewall 한 다음에 안되네. 개체수가 안되네. 그러면 그냥 내 템피 뽑을게요. 아, 이 특수창기 가졌으면 됐을 것 같은데 많이 아쉽다. 그냥 디세블은 묶고, 아, 바로 Firewall 걸면 됐다고? 아, 그래요? 모르겠다. 오케이, 초계승. 지금 이 타이밍이다. 지금 딱 하라는 개시 아니야. 하나, 둘, 셋. 이거 괜히 기다리면은 그 자식 나와. 그 티크스 나와가지고 큰일 나요. 자, 라플라시안을 발동해서 두 장을 없애고 이놈의 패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털어. 좀, 너무해. 세상이 너무. 어? 에? 응? 아니, 저기요? 아니, 몬스터 안 보내요, 선생님? 아, 잠깐만, 설마 티아라면 지는 거 아니겠지? 죄송한데 막으면 <laughs> 그만이에요. 아니, 너 셰이렌 있었잖아. 아, 셰이렌도 같이 보낸 다음에 막았으면은, 와, 아니, 나 지금 너무 근데 화나는 게 여기 레벨대가 같다는 게 나 진짜 너무 <laughs> 아니, 야, 이러는데 이긴다고? 와, 잠깐만. 아, 나 지금 너무 충격적이다. 아니, 1점을 이렇게 쓰시면 어떡해요. 내 디스브로면 놀지 않아. 아니, 일적은 체인 불가능이 아니야. 그건 출납이 아니라고. 오, 등지 박히면 죽는 패. 일단 서큘러를 발동. 아, 이게 마이닝이었으면 딱 버린 다음에 시그마 묘지에서 소환. 아, 너무 아쉽다. 하지만 뭐 스몰 월드로 서큘러 보여주면 돼요. 디펜스로 설치. 시그마 해수 떨구는 거 정말 아쉽긴 하지만 서큘러로 초계승 가져오고, 링크 리코더 하면 자리가 있나 그래요. 이거 하면은 가디언 여기 나오지? 트랜스를 뽑아요. 된다. 자리는 되네. 이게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트랜스 효과를 못 칠 수도 있어가지고 한번 쓱 봤는데 되긴 하네. 그냥 깡으로 바로 되긴 하겠다 이거. 코더 효과로 나오고 저는 이거를 되게 선호를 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건가? 여기서 parallel이랑 트랜스로, 아, 이렇게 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지구랩으로 트랜스가 나오면, 아, 이러고 나서 여기서 신규를 이렇게 뽑아라. 신규 효과로 뭐 아무거나 나오지 뭐. 드로우하고, 그 다음에 네템피를 뽑은 다음에, 어? 뭐야? 어? 그러네. 이거 먼저 쳤구나 이미. 아, 저 이거 원래 이거 한 다음에 신규 효과로 히트소라고 했는데 얘가 나왔어야 했네. 실수했다. 그러니까 내가 해보던 게 여기서 신규 효과 안 진 줄 알고 이거 외지 보낸 다음에 다시 히트소로 나와서 다음 턴에 드로우 하겠다 했는데, 너는 태풍을 아, 잠깐만. 이거 그냥 초계승 먼저 하는 게 맞나? 그냥 디스앱으로 박을게요 이거. 그래, 해라. 차라리 그냥 초계승을 받고 지명자 같은 거에다가 쨍기에 맞췄으려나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6장 들어요? 내 거 없앨 수 없나? 내 거 못 없애지. 아, 내 거 못 없애네. 와. 와. <laughs> 아니, 일단은 화염밖에 못, 아니 이거 제가 설마 저건가? 이거 천비룡이니? 조졌다. 아니, 천비룡이다. 이 느낌이 너무 너무 천비룡인데. 아, 이게 씨 각 주면 안 되는데. 아, 라프, 아, 이거 먼저 할 거랬다. 아, 열어서 했는데 이거 싱귤레티 자꾸 이거 이번에 거라 까먹네. 아, 이거 근데 진짜 마스카 나왔으면 이거. 야, 저거를 쓰는 사람이 어딨어. 버링 들어오는. 아. 그래. 어, 사모버린 거 게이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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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아, 잘했으면 이겼는데. 아, 끝났잖아 여러분. 아, 잘했으면 이겼는데 진짜. 아, 아니 6드론은 씨 마스카 뽑았으면 막는 건데. 아, 괜히 특수한다 해가지고선 저 데몬 스미스 때문에 쓰는 거 아니야.